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백두산 프로듀서 최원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중에도 계속 문 쪽만 바라보시는 거 <laughs> 잘 보이고 있습니다. 감독님들과 배우분들 모시고요. 무대 인사 진행하려고 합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해준 감독님부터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백두산 감독 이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예, 영화 재밌으셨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연말에 예, 저희 백두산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주변에 예, 좋은 말씀들, 예, 저희 영화에 대한 좋은 말씀들 많이 많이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네, 백두산을 연출한 김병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개봉 첫 주 대구에 이렇게 무대 인사를 드리러 왔는데요. 이렇게 저녁 시간에 극장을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즐거운 관람이셨길 바라고요. 어, 주변에도 좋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정말 오래간만에 또 대구 관객분들과 이렇게 서로 눈을 마주칠 수 있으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며칠 동안 어, 관객분들한테 이렇게 무대 인사를 했는데 참 기운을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요. 어, 배우들이 가장 힘이 나는 그런 시간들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며칠 안 남은 올해 어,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성원 부탁드리고요. 크리스마스 때 또 한 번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영화를 재밌게 보셨다면 어, 동네 분들에게 추천 부탁드리고요. 재미없게 보신 분들도 어, 혼자 당할 수 없으니까 더 강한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연말 잘 보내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백두산에서 부엉이를 연기한 배우 한수현입니다. 아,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백두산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부엉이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영화에서 제 이름이 많이 불리죠. 예, 태식 역할을 맡은 배우 이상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예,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들어가셔서 주위 친구분들, 가족분들에게 입소문 많이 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백두산 많이 응원해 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거의 감사하는 의미로 저희 백두산 네, 굿즈 키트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자리에 계시면 저희 찾아뵙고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갈 텐데요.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네, 각종 평점 네, 잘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